주차는 음식점 왼쪽 건물 옆으로 돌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현지인들 사이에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이라고 하는데 검색도 잘 되지 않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여행 첫날 오전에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식당 안 가득한 사람들만 구경하고 바다에 배를 띄울 수 없어서 재료 떨어져 영업 종료한다는 메시지만 보고 뒤돌아서야 했습니다. 두 번째 방문 만에 식당 입장에 성공했습니다. 룰루랄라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음식에 진심인 먹깨비 출동입니다. 메뉴판은 있지만 모든 메뉴가 다 가능한 건 아니었습니다. 주방을 맡으신 선장님이 직접 배를 타고 나가 작업하신 재료들로만 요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문 가능한 메뉴를 먼저 문의하고 주문하셔야 합니다. 대구와 가자미가 혼합된 지리탕 이 인분과 물회를 주문했습니다. 우와, 반찬 보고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흔한 어묵볶음도 얼마나 맛있게 조리하셨던지 손맛이 예술입니다. 부드럽고 향이 진한 고사리도 맛있었습니다. 깻잎 장아찌에 깻잎 향도 진해서 밥을 불렀습니다. 생선전은 따뜻하게 나오는데 쫄깃하면서도 담백합니다. 오징어 무침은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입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운 오징어는 밥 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푸짐하게 담긴 간장, 게장과 새우장이 메인이 아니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간도 딱 적당하고 살도 부드러우면서 달콤한 게 천국에 온 느낌입니다. 새우장의 알이 보이시나요? 딱 새우로 보이던데 알까지 있는 새우장은 처음 봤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따로 구입해 포장해서 집에서도 먹고 싶은 맛입니다. 양념이 짜지 않고 담백합니다. 이름을 알 수 없는 이 생선은 크기도 작고 살짝 비릿하면서 가시가 많아서 저희 일행의 입맛에는 좀 맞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이 음식은 눈에 띄지도 않았습니다. 주방에서 다 익혀 나왔기 때문에 테이블에 올려서 한 소끔 끓자마자 먹으면 됩니다. 솔직히 저는 물에 넣어 익힌 생선을 평소 즐겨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지리는 맛있었습니다. 재료가 싱싱해서 그런지 담백하고 부드러워 생선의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생선살을 숟가락으로 떼어 입안에 넣으면 씹을 것도 없이 술술 넘어갑니다. 아, 시원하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저희가 주문한 날은 대구와 가자미를 구분해서 주문할 수 없었습니다. 둘이 섞인 지리만 가능했는데 생선은 둘 다 맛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대구가 좀 더 먹기도 편하고 맛있었습니다.
제가 먹으려고 주문했는데 일행에게 반 이상 빼앗겨 버린 물회입니다. 왜 빼앗겼는지 아시겠죠? 너무 맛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물회 육수는 따로 나옵니다. 본인이 직접 부어 먹는 스타일입니다. 물회 한 그릇에 담긴 생선회의 신선함과 양에 대한 자부심이 있지 않고서는 힘든 상차림입니다. 소면 대신 공깃밥 한 개가 온전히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위에 기본 테이블 세팅에 차려진 반찬들 보이시죠? 다 밥을 부르는 반찬들입니다. 물에 육수를 부어서 살짝 섞어 먹으면 됩니다. 한 입씩 맛보라고 했더니 한 입 먹고는 우와 라고 감탄사를 연발하면서 제 물회를 반 이상 먹어치운 일행들입니다. 싱싱한 생선회도 푸짐하게 들어있고 무엇보다 물회 육수에서 획일화된 제품 맛이 나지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 식당에서 직접 만든 물회 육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한 입입니다. 한 입만 잘못하다가 모두 빼앗길 수 있는 기막힌 맛입니다. 이 집을 소개할까 말까 한참 고민했습니다. 제가 동네 맛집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집이 대박이 나서 나중에는 가격도 너무 오르고 사람도 많아져서 제가 한동안 갈 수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식당에 가보면 신나게 장사하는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에너지가 막 느껴지죠. 이 식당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음식도 맛있고 조금은 무뚝뚝하지만 음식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진 식당. 다음에도 다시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강릉 중앙시장 주차장 입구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간판은 작아서 보이지 않고 커다랗게 빵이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차량도 많고 도로가 복잡해서 빵집 앞에 주차하는 건 어렵습니다. 어, 저희도 중앙시장 내 공영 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빵집 앞에 가면 긴 줄이 있는데 매장도 협소하고 한 번에 두 팀씩만 입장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시그니처인 마늘 바게트만 구입하면 금세 줄이 줄어듭니다. 마늘 바게트 세 개를 구입했습니다. 마늘 바게트의 모습이 영롱합니다. 바게트의 가격은 사악해서 헉 소리나지만 맛은 있습니다. 겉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하면서 부드럽습니다. 점심을 먹자마자 달려와서 배가 불렀지만 고소한 마늘향을 이기지 못하고 한 조각 바로 잘라서 입에 넣어봤습니다. 바사삭 바사삭 입안 가득 부드럽고 달콤한 마늘향이 퍼집니다. 일 인 일 바게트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음식점 바로 앞 도로에 바짝 붙여서 주차할 수 있습니다. 주차 정면 오른쪽에 면을 뽑는 기계가 보입니다. 주문하고 다소 시간이 걸리는 집이지만 기다림도 즐겁습니다. 모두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유리문 뒤로도 넓은 좌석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알고니 장칼국수 이 인분과 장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반찬은 한 테이블당 한 개씩 놓여집니다. 단무지, 배추김치, 무생채와 알고니를 찍어 먹을 와사비 품은 간장이 나옵니다. 알고니 장칼국수는 작은 공깃밥과 세트로 나옵니다. 알고니 장칼국수의 양이 넉넉한 편이지만 국물이 얼큰하고 맛있어서 밥을 말아먹게 만듭니다. 일박 이일에도 잠깐 소개되었던 메뉴인데 전날 술을 드셨다면 해장에도 정말 좋은 메뉴입니다. 알이나 고니가 신선해서 더 맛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장칼국수는 두 번째 경험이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장칼국수 잘 못하는 곳에서 먹으면 떡볶이 양념 풀어 넣은 듯한 맛인데 이곳은 걸쭉하고 고소해서 국물을 자꾸 떠먹게 만듭니다. 장칼국수에 달걀을 풀어 넣어서 알고니 장칼국수와는 다른 맛이 납니다. 국물의 점성도 좋고 냄새부터 맛까지 엄청 고소합니다. 야채는 또 얼마나 풍성하게 담겨 있는지 모릅니다. 배가 불러도 자꾸 먹게 만드는 중독성이 있습니다. 이곳의 칼국수면 정말 맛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삼 일 동안 숙성한 반죽의 면을 바로 뽑아서 만들어주기 때문인지 쫄깃하면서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지만 쫄깃한 식감도 갖고 있는 칼국수 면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제 입맛에는 장칼국수가 최고였는데 저와 동행한 일행 둘은 알고니 장칼국수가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생각난다고 합니다. 강릉의 유명한 원조 장칼국수와 특별한 알고니 장칼국수, 그리고 고니 장칼국수를 모두 맛볼 수 있는 최씨 국수집입니다. 강릉에 오셨다면 꼭 들러보셔야겠죠? 맛있는 음식과 강릉에서의 좋은 추억 오늘도 기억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맛집은 철뚝 소머리집입니다. 골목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랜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집, 맛집이라는 느낌이 팍 듭니다. 좌식 테이블과 입식 테이블이 함께 있습니다. 식당 내부에 셀프바가 있어서 부족한 반찬은 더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주문하면 인원수에 맞게 스피드하게 차려주십니다. 주방에서 일하는 분과 음식점 내에서 맞이해 주시는 분 모두 모두 정감 있으시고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음식도 맛있지만 음식점 자체에서 행복한 기운을 가득 담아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단일 메뉴만 판매하는 곳입니다. 소머리 국밥 삼 인분을 주문했을 때 반찬은 김치 말고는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 위에 푸짐한 반찬 보이세요? 나물 반찬도 맛있고 묵은 무와 시래기 볶음도 맛있습니다. 김치도 국밥과 찰떡궁합이지요. 저는 냄새에 많이 민감한 편입니다. 평소 국밥을 그리 선호하지 않은 편인데 이곳에서 저는 국물까지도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국물만 가득한 게 아니라 내용물이 충실합니다. 고기를 건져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 새우젓에 찍어 먹어도 그냥 고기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잡내 이런 건 당근 없습니다. 뽀얗고 진한 국물 고소합니다. 전날 과음을 하셨다면 속이 확 풀리는 맛입니다. 철뚝 소머리 집은 속 든든하게 채우고 행복까지 덤으로 얻는 곳입니다. 강릉에 방문하셨다면 이곳에 들러 행복 가득한 에너지 맛보시면 어떨까요? 음식점 바로 앞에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홍제동 주민센터 옆 공영주차장을 이용해야 합니다. 음식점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되고 비용도 무료입니다. 이른 저녁 시간에 방문했음에도 좌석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희는 숙소에서 자차로 이십 분 이상 걸리는 거리였으므로 테이크아웃해서 숙소에서 먹기로 하고 구입했습니다. 고두밥을 짓는 전통 술 빚기를 응용한 쌀이 첨가된 맥주입니다. 깔끔하고 담백하여 부드럽고 마시기 편합니다. 마시고 나면 귤향과 상큼함이 입에 남습니다. 강릉시 사천면 미노리에서 수확한 쌀을 사십 퍼센트 이상 사용했기에 미노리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열대 과일향과 파인향이 풍부한 아이피에이로 쌉쌀한 맛과 균형을 이루면서 마시는 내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하슬라는 큰 바다라는 뜻의 강릉 옛 이름입니다. 저희 세 명의 입맛에는 미노리 세션이 가장 입에 맞았습니다. 집에 더 사가지고 갈까 말까 망설이게 했던 수제 맥주입니다. 그러나 용인에도 맛있는 수제 맥주 브루어리가 있기에 욕심을 접었습니다. 음식을 주문하고 바로 만들어서 포장해 주는데 숙소까지 거리가 있다 보니 버드나무 치즈버거의 치즈가 많이 녹아내렸습니다. 왼쪽의 양배추 피클은 버거와 세트인 것 같습니다. 신선한 소고기 패티와 수제 피클로 구성된 치즈버거로 패티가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매장에서 직접 만든 우리밀 감자번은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합니다. 음식을 받아든 순간부터 트러플 오일의 향이 진하게 코끝을 자극합니다. 트러플 오일을 아끼지 않고 뿌린 듯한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화덕 피자 맛집도 아닌데 가격대가 조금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한 것이 확 느껴지는 맛입니다. 저는 버섯 피자를 평소에도 좋아합니다. 이곳의 송고버섯 피자의 버섯은 정말 풍미도 좋고 쫄깃한 식감이 강해서 버섯을 싫어하는 일행도 끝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트에서 판매하는 일반적인 버섯과는 식감과 향이 확연히 달랐습니다. 숙소까지 도착하느라 화덕 피자가 식어버렸지만 여전히 피자가 맛있었습니다. 매장에서 먹었다면 한 입 먹고 기절했을지도 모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브루어리 중에서는 가격대가 높다는 단점은 있지만 수제 맥주도 맛있고 심지어 안주까지도 너무너무 맛있어서 만족스러웠던 곳이었습니다. 수제 맥주 좋아하신다면 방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여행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버드나무 브루어리였습니다.